잘 계셨습니까? 네. 오늘은 11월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에 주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살이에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생사 문제는 더욱더 중요합니다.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죽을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산다는 것은 지금의 일이요, 죽는다는 것은 언젠가 삶이 끝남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죽음은 저 멀리 있는 것만이 절대 아니고 동전의 양면처럼 늘 우리 가까이에 붙어 있습니다. 독일의 20세기 철학적 인간학의 시조였다고 하는 막스 쉴러라는 교수가 프랑크푸르트 대학에서 죽음에 대한 강의를 한다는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강의실을 꽉 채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가 나타나지 않았고 잠시 후 한 직원이 달려와 그분은 안타깝게도 오늘 아침 식탁에서 심장마비로 운명하셨습니다 하고 전했습니다. 신자 여러분, 잔잔한 아침바다 위로 떠오르는 찬란한 태양을 바라보면서 그 순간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까? 매일 아침 습관적으로 눈뜨고 일어나기에 그런 것이 당연한 일로 여겨질지 모르나 오늘도 다시 눈을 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삶이 좀 고달프다 하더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살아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주님의 놀라운 손길이 나를 감싸고 있음을 생각하며 눈물겹도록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11월은 위령의 달입니다. 사계절의 의미를 따라 우리 인생에도 죽음을 상징하는 겨울이 있기에 특별히 11월 한 달 동안 삶과 죽음의 의미를 되새기도록 합니다. 그러하기에 먼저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도 또 나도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을 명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최대 관심은 죽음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입니다. 과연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마는가? 아니면 죽은 다음에 새로운 삶이 계속되는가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20장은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부활이 없다고, 저 세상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당시는 유다 전통에 따라 칠형제가 차례로 한 여자를 아내로 데리고 살다가 죽었는데 그 여자가 부활할 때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답변을 듣기 전에 먼저 사두가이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봅시다. 사두가이들은 그 당시 사회의 상류층 지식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전통을 고수하고 로마와 결탁하면서 체제 유지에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로마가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이제 우리는 로마와 잘 화합하면서 이대로 사는 것이 최고 아니냐. 이런 사고방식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전통 보수주의자들로서 모세 오경만 인정했으며 천사들의 존재도 부인했습니다. 따라서 부활을 믿지 않았고 저 세상도 없다고 생각했고 부활을 논하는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는 부활이 있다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가르침을 주는 예수님께 질문을 한 거예요. 예수님은 자칫 함정에 빠질 만한 사두가이들의 질문에 현실적인 차원을 뛰어넘어 명쾌한 답을 주셨습니다. 결혼은 이 세상의 것이다. 저 세상에서는 종족 보존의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그래도 당신과 함께 살고 싶소.
이런 말하는 사람들 가끔 있지요. 뭐 있어요? 대부분 없지 뭐. 다시 태어난다면 절대 당신 같은 사람 안 만날 거야 하는 사람도 있는데 다 부질없고 쓸데없는 생각입니다. 다시 태어나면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살고 있는 당신과 잘 살아야 돼요. 한 번뿐입니다. 두 번도 없어요. 지금 사는 당신과 잘 살 때 여러분들은 행복한 것입니다. 죽은 다음에는 우리가 천사들과 같아져 더 이상 죽는 일도 없습니다. 부활에 동참하여 하느님의 새로운 자녀가 되어 새 삶을 살아갑니다. 지금 우리처럼 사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제1독서 마카베오 하건 7장의 내용은 일곱 형제를 둔 어머니가 자식들과 함께 왕에게 끌려가 고문당하다가 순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상상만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가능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 일곱이 어머니와 함께 죽어갑니다. 왜? 그 당시 왕이 야훼 하느님 신앙을 버리라고 했고 이교도의 제물을 먹으라고 했고 우상을 숭배하라고 하는 거기에 이들은 하느님을 버릴 수 없다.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도 내 생명을 거두가시는 분도 하느님이신데 잠시 몇 년 더 살라고 하느님을 배반하고 진리를 거부할 수 없다는 생각에서 그들은 참아냅니다. 모진 박해를 받으면서도 이교도의 제물을 먹지 않았습니다. 박해를 받으면서도 자신들의 신앙을 굳게 지켰습니다. 결국 그들 모두는 부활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희망 속에 용감하게 차례로 죽어갑니다. 아들 하나하나씩. 그것을 지켜보는 어머니는 아들에게 격려해 줍니다. 절대로 마음 흔들리지 마라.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머니가 죽습니다. 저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신앙인들은 하느님을 삶과 죽음의 주관자로 굳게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어야 할 운명을 슬퍼하면서도 주님께서 복된 부활의 희망과 영생을 약속하셨기에 한편으로는 위안을 받으며 열심히 살아갑니다. 또 우리는 죽음은 결코 죽음이 아니요 새로운 영생의 삶으로 옮아가는 것임을 생각하면서 미사 때마다 바치는 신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육신의 부활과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좀 이따가 사도신경 다시 바칠 거예요. 우리는 그 신경을 고백하면서 영원히 살 것을, 부활할 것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처럼 다른 데 안 가고 다른 일 안 하고 미사에 참석하는 것이 과연 휴식을 취하는 것보다 다른 데 가는 것보다 무가치한 일이 아닌가. 그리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면서 자선을 베푸는 일이 필요한가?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 또는 온갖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키며 죽은 순교자들이 오늘 일독서의 마카베오 확언에 나오는 일곱 아들과 어머니처럼 우리나라의 10,000여 명 이상 되는 순교자들처럼 그렇게 순교하는 것이 바보짓이 아닌가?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이 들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날이 오면 우리의 그러한 삶이 결코 헛되지 않고 오히려 하느님 나라에서 영생의 밑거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나만을 위해, 나의 편의만을 위해 산다는 것이 올바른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사두가이 같은 사람들이 그때만 있는 것이 아니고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두가이들처럼 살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독서와 복음의 가르침을 따라 죽음 이후에 부활의 삶이, 새로운 영생의 삶이 있다고 굳게 믿고 있는 신앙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삶은 영원한 영원 속에서 기쁨이 충만된 삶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11월 한 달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죽음과 삶, 어떻게 살 것인가, 언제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를 묵상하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